안녕하세요, 레이캣입니다. 아마 아이패드를 구매하시면 가장 첫 번째로 구매하는 액세서리 중 하나가 케이스, 그리고 두 번째로 구매하는 액세서리가 블루투스 키보드가 아닐까 싶은데, 오늘은 아이패드 에어포에 지금 제가 사용하고 있는 블루투스 키보드를 잠깐 보여드리기 위해서 이 영상을 녹화하고 있습니다. 아마 태블릿 사용하시면 블루투스 키보드는 한 번씩 사용해 보셨을 것 같은데, 저도 지금 이 키보드는 두 번째 구매하는 제품입니다. 두 번째로 구매할 만큼 뭐 가격 대비 만족스러웠고 그만큼 브랜드 신뢰도가 높았기 때문에 지금 두 번째로 구매를 했는데 그만큼 많이 팔리는 제품이기도 합니다. 영상은 주관적 의견이니까 아이패드 에어포용 블루투스 키보드를 구매하시는 분들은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지금 손에 들고 있는 바로 이 로지텍 k 삼백팔십 제품인데 휴대용 블루투스 키보드죠. 많이들 사용을 하시는 제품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지금 보시는 컬러는 블루인데 블랙, 뭐 화이트, 핑크까지 좀 다양한 컬러로 나오고 있습니다. 가격은 직구로 구매하면 이게 이만 원대 아래까지도 구매가 가능합니다. 그래서 꽤 저렴한 편인데 한국에 나오는 정품으로 구매를 하면 삼만 원대에 구매가 가능합니다. 저는 지금 정품으로 구매를 했습니다. 삼만 원대에 구매를 했는데 지금 블루 컬러의 경우는 삼만 원 초반에 구매가 가능합니다. 그리고 지금 보시는 것처럼 저는 키보드에 키스킨을 끼워서 사용하고 있는 중인데, 키스킨을 끼우면 키감도 좀 더 쫀득해지고 소리도 좀 조용해져서 도서관이나 카페 등 조용한 공간에서 사용하기 좀 더 좋습니다. 그리고 키보드 구분도 훨씬 명확하게 됩니다. 휴대성은 제가 생각할 때는 이게 보통이라고 생각하는데 요즘 워낙 슬림하고 혹은 또 접이식 키보드가 많이 나오고 있고, 지금 제가 사용하고 있는 맥의 애플 정품 블루투스 키보드와 비교하면 이게 측면이 조금 높은 편입니다. 측면이 조금 높기 때문에 슬림한 키보드보다는 손목에 조금 부담이 덜 가는 편이기도 합니다. 너무 낮은 것보다는 조금 높이가 있는 게 오래 타이핑을 할 경우 손목에 무리가 덜 가는 편이기도 합니다. 어, 지금 저는 로지텍 키보드와 함께 아이맥에서 이 애플 키보드도 같이 사용 중인데, 이 두 개의 어, 차이는 가격에서 아무래도 큰 차이가 나고, 높이가 로지텍이 조금 더 높아서 실제로 오래 작업을 해보면 너무 낮은 것보다는 높이가 조금 있는 로지텍이 조금 더 편합니다. 그 소리는 지금 나오는 영상을 한번 비교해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방금 소리를 들었다시피 로지텍의 경우가 소리가 좀 더 작은 편이라서 도서관이나 조용한 공간에서 사용하기 좋고, 특히 좋은 점은 에프 원, 에프 투, 에프 쓰리 function key에 멀티 디바이스를 사용할 수 있습니다. 저 같은 경우는 지금 맥북 프로, 아이폰, 아이패드 같이 사용을 하기 때문에 이 키보드 하나로 연결을 변환해서 사용할 때가 있습니다. 예를 들면 아이패드에서 문서를 작성하다가 에어드롭으로 공유를 해서 맥북 프로로 넘겨서 이 키보드로 바로 전환해서 다시 또 문서를 연결해서 작업해서 마무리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럴 경우에 즉 멀티 디바이스를 사용할 경우에 일, 이, 삼 번 지정을 해두면 되기 때문에 조금씩 delay가 있는 경우는 있지만 사용하기 상당히 편합니다. 지원하는 오에스는 맥오에스, 윈도우, 아이오에스, 그리고 아이패드오에스, 안드로이드까지 모두 지원을 하고 있기 때문에 여러가지 기기를 사용하시는 분이라면 이 멀티 디바이스 연결은 꽤 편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디바이스 연결은 function key를 삼 초간 길게 누르면 깜빡깜빡 하는데 그때 디바이스에서 블루투스를 켜서 검색해서 연결을 하면 됩니다. 에프 원 키를 그러니까 삼 초간 길게 누르면 엘이디가 깜빡깜빡 할 때 연결되는 디바이스는 에프 원에 지정이 되고 에프 투, 에프 쓰리도 그런 식으로 지정을 할 수 있습니다. 단지 전환할 때 한 번씩 delay가 있는 것은 단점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만약 에프 원으로 아이폰을 쓰다가 에프 투로 아이패드로 바꿀 때 에프 투를 누르면 바로 전환이 안 되고 가끔 일, 이 초씩 delay가 발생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제 경우는 지금 보시는 것처럼 키스킨을 끼워서 사용 중인데, 키스킨을 끼우면 키감도 좀 더 좋아지고 소리도 키보드를 두들겨 보면 작은 편입니다. 그래서 쫀득쫀득한 키감이 좋아서 이 키스킨을 사용 중인데, 키스킨은 인터넷에 찾아보시면 대략 한 이천 원에서 사천 원까지 다양한 종류가 나오고 있습니다. 자, 배터리는 에이에이 배터리 두 개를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에이에이 배터리 두 개로 보통 일 년 이상 사용을 할 수 있다고 하는데 이백만 회, 그러니까 키보드를 이백만 회 두들겼을 때까지 사용을 할 수 있다고 나와 있습니다. 오에스마다 키보드 설정이 조금씩 다른데 지금 나오는 화면을 보시면 키보드 설정을 확인을 할 수 있습니다. 키보드 설정은 오에스마다 조금씩 차이는 있지만 제 기준에서 지금 맥 그리고 아이패드를 기준으로 이야기를 드리면, 한영 전환의 경우는 좌측 캡스록을 누르거나 컨트롤 스페이스바를 누르면 맥이나 애플에서는 한영 전환이 됩니다. 그리고 안드로이드는 시프트 스페이스바를 누르면 한영 전환이 됩니다. 윈도우의 경우는 Alt키를 누르면 한영 전환이 됩니다. 영문 대문자 입력은 시프트 키 영문 키를 누르면 대문자가 입력됩니다. Shift 키를 길게 누르면 계속 대문자로 입력이 가능합니다. 그리고 아이오에스에서 에프엔 플러스 탭은 화면 캡처, 에프엔 플러스 X는 잘라내기, 에프엔 플러스 C는 카피, 에프엔 플러스 V는 붙여넣기가 됩니다. 오에스마다 조금씩 차이는 있지만 사용법은 일반 키보드와 큰 차이는 없습니다. 로지텍 키보드의 아쉬운 점을 제가 꼽는다면 아무래도 블루투스 연결이다 보니까 요즘 블루투스 기기가 많이 붙으면 이게 delay가 한 번씩 발생을 합니다. 그러니까 키보드 칠 때는 덜한데 기기 전환 시에 에프원, 에프투, 에프쓰리로 이렇게 기기 전환 시에는 일, 이 초씩 delay가 발생하는 경우가 있고, 그리고 또 한 가지는 휴대성입니다. 휴대성 같은 경우는 사실 이게 큰 편은 아닌데 아이패드보다 조금 길이가 있어서 아이패드에 딱 맞는 파우치에는 들어가지를 않습니다. 그게 조금 아쉬운 편이고 조금 여유가 있어야 됩니다. 아이패드 파우치를 만약에 구매를 하신다면 이 키보드를 사용하실 것 같으면 조금 여유가 있는 파우치를 구매하셔야 됩니다. 저 같은 경우는 지금 얼마 전에 스타벅스 프리퀀시로 foldable crossbag을 받았는데 아이패드는 잘 들어가는데 바로 이 키보드는 들어가긴 들어가는데 뚜껑이 제대로 안 닫힙니다. 길이가 조금 있어서 그런 경우가 있으니 만약에 아이패드 에어포를 구매하시고 이 키보드를 사용하신다면 파우치를 조금은 여유 있는 걸 구매를 하셔야 됩니다. 로지텍 케이 삼백팔십의 경우는 뭐 지금까지 제가 이 키보드는 두 번째로 구매를 한 셈인데 내구성도 괜찮고 휴대성이나 블루투스 연결을 빼면 사실 키보드의 키감도 괜찮고 멀티 디바이스를 지원하고 있어서 여러가지 디바이스를 함께 사용하시는 분들에게는 꽤 괜찮은 편입니다. 그리고 가격 대비 만족도가 높아서 저는 이 키보드를 계속 사용하고 있는데 아마 케이 삼백팔십을 사용하시는 분들은 다 저와 비슷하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지금까지 로지텍 k 삼백팔십 키보드에 대한 느낌과 간략하게 사용법을 정리해 드렸는데 궁금하신 부분은 댓글로 남겨주시고 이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오늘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좋아요, 구독 한 번씩 꾹꾹 눌러주시면 더 감사하겠습니다.